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고 시작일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 베네수엘라는 생각도 안 했고요. 음. 그린란드로 들어가는 게 아니냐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We need Greenland for national protection. We need Greenland for national protection. But Denmark has spent no money. They have no military protection.
그린란드와 덴마크 곳곳에선 트럼프 대통령을 규탄하는 시위가 열렸습니다.
Worried and uh, just want to yeah, <laughs> be ourselves and live our life here.
Stærkt øh, oprørt over den her udpegning af en special envoy. Og jeg er specielt jo oprørt over den her særlige envoys udtalelse, øh, som vi finder totalt øh, uacceptabel.
유럽 팔 개국은 미국의 군사행동 가능성에 맞서 소수 병력을 그린란드에 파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도 본격적으로 군사적 움직임을 실시했습니다.
Do prefer respect to bullies. We do prefer science to plotism. And we do prefer rule of law to brutality.
To him to decide if he wants to be a monster, yes or no.
Plunging us into a downward spiral would only aid the very adversaries, so our response will be unflinching, united, and proportional.
And the fact is, no nation or group of nations is in any position to be able to secure Greenland other than the United States. We're a great power, much greater than people even understand. I think they found that out two weeks ago in Venezuela. They found that out two weeks ago in Venezuela.
그린란드까지 갖겠다는 욕심을 뭐 가감없이 드러내고 있었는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제가 마두로 체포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보지만 그린란드 편입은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왜냐하면 마두로는 그래도 대의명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어떤 형사사법적인 기준에 따라서 국내 법정으로 정말로 국제적인 어떤 범죄자를 송환시켜서 그 땅에서 끌어낸다는 의미잖아요. 체포한다는 의미. 근데 이건 그냥 그린란드 원주민들이 살던 땅이었어요. 현재 덴마크의 자치령이 발효되고 있는 거죠. 남의 나라 영토를 편입하겠다라는 것은 그곳에 살고 있던 국민과 주, 주민들에 대한 주권을 빼앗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럼
이건 아니에요.
주변국도 애매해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만둘 생각이 없어 보여요.
음. 할 것 같아요.
그린란드 주민 일 인당 최대 십만 달러 지급할 걸 협상안을 미국 언론에 흘렸고요.
하겠다는 거네요, 진짜로.
일억씩 주는 거죠.
예, 예. 그리고 그거로 안 되면 정말 힘들고 성가신 방법도 고민하고 있다. 그리고 전쟁부 장관이라는 측근하는 말은 보면 군사적인 옵션도 테이블 위에 있다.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지금?
어, 위험한 말이네.
이미 그린란드, 덴마크와 미국은 군사 협정을 맺었어요. 트럼프가 원하면 얼마든지 그린란드에서 주둔할 수 있는 군사 시설, 그다음에 병력 수를 마음대로 증원할 수 있어요. 이미. 군사적인, 외교적인, 전략적 요충지로 미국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린란드를 갖겠다라는 건 이건 욕심이죠. 이건 아니죠.
최근에 그 트럼프 행동과 관련해 가지고 떠오르는 신조어가 하나 있죠. 이른바 돈로주의라는 건데요.
음.
그 뭐예요?
과거에 미국 제오 대 대통령인 그 제임스 먼로가 외국 열강은 아메리카 대륙에 발을 디딜 수 없다. 여기는 건드리지 마라 라고 선언했던 건데 거기다가 이제 도널드 트럼프에서 엎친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 돈로주의라고 하는데
This is our.
이것은 우리의 방구다. 이른바 서방구다. 실제로는 일종의 이제 고립주의라는 거죠. 우리는 신경 안 쓰겠다. 뭐 우크라이나 니네들이 지켜, 대만 니네들이 지켜, 한국 니네들이 지켜.
음.
그다음에 다만 우리는 남미 대륙하고 중미 대륙하고 북미 대륙 여기만은 절대 발을 디디지 말라라고 지금 선언하는 겁니다.
음.
저는 그린란드에 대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어떻게 할지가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 모든 게 돈이지 않습니까? 음. 그것을 다시 한번 적용한 거예요. 음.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도 가자지구 팔레스타인 빼고 관광지로 개발해서 돈을 벌면 되지 않냐.
에.
우크라이나 러시아도 휴전하고 우크라이나 광물 채권권은 미국이 가져간다. 음. 결국에는 돈이에요. 그린란드도 광물 채굴권을 미국이 가져간다는 게 있으면은 나토 유럽 국가들과 합의를 할 거예요.
이제는 국제 규범과 국제 정의 같은 거는 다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건을 통해서 아마 많은 나라들이 대국들의 존행과 행포에 대해서 쭉 보면서 아, 이건 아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힘을 키워야 되겠구나.
네.
이런 생각은 아마 많이 가졌을 겁니다.
군비경쟁.
특히 뭐 북한 같은 경우에는 핵을 이젠 핵만이 우리 살 길이다.
그러니까.
이런 걸 아마 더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국제관계라는 게 다 자기의 국익과 이해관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다른 나라들에 주는 그 영향도 미국이 행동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